안녕하세요. 길카티비 킬링입니다. 블루링크 기능인 디지털 액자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새로 추가된 기능이고요. 블루링크에 들어가시면 아래쪽 하단 보시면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연동 서비스를 눌러주십니다. 연동 서비스 안엔 디지털 액자를 새로 이렇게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액자를 누르시면 전석에서 보이는 거, 분할에서 보이는 거를 사진을 추가하는 기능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몇 개 선택하시면은 이 화면처럼 사진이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 차에 들어가셔서 프로필을 자기 걸로 바꿔 주셔야 됩니다. 게스트로 있는 분들은 사용자 셋업에 사용자 프로필을 들어가 주셔가지고요. 네, 자기만의 게스트를 사용자 변경을 눌러서 사용자 변경을 눌러서 사용자를 바꿔줍니다. 네, 사용자 프로필을 변경 중에 있는데요. 다시 그 사용자 프로필을 바꾸시면 뭐 한글 자판, 뭐 이름 변경 예 나오지만 그걸 계속 다음 다음 눌러 주시면은 이 차량에서 처음에 이제 들어가시는 시동을 켰을 때 내 사용자 프로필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요즘 보조 화면 쪽에 보시면 이렇게 디지털 액자 기능이 추가돼서 사진이 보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슬라이드 사진을 좀 여러 장이 있으면 슬라이드 쇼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그 셋업에서 테마 화면 구성을 눌러주시면 이 대기 화면 이미지, 큰 이미지, 그리고 분할 화면 이미지, 저희가 이미지를 뭐 1분 뭐 단위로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디지털 액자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